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기뻐 찬양 드려요. 다시 오신 예수님 소리 높여 찬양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나의 예수님, 이제는 예수님을 내가 꼭 안아줄래요. 예수님이 내 맘에 찾아오신 그날을 나는 기억할래요. 부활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나의 예수님, 이제는 예수님을 내가 꼭 안아줄래요.
예쁜 세상 만드시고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라. 어둠을 밝히는 소망의 빛 하나님은 참 멋진 분. 예쁜 세상 만드시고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라. 어둠을 밝히는 소망의 빛 하나님은 참 멋진 분. 내 모습 이대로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돌아가면 안아주시네. 예쁘지 않아도 힘세지 않아도 언제나 날 기다리는 사랑의 예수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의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
우리는 주님만 따라갑니다.
우리의 진리가 되어주신 예수님.
우리는 주님만 따라갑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는 주님만 따라갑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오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도와줄래요. 아껴줄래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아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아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어주신 예수님, 온전히 예수님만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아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
빌립, 유월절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을 기억하니?
그럼! 그날 예수님이 우리들의 발을 씻기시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신 후에 하나님의 집에 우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먼저 가신다고 하셨잖아. 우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고도 약속하셨지. 우리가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고 하시면서 말이야.
맞아. 그때 내가 예수님께 질문했지. 우리가 어떻게 그 길을 알겠느냐고 말이야.
예수님은 질문 많은 나를 지그시 바라보시며 다시 설명해 주셨어. 예수님이 바로 그 길이라고 말이야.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그분을 따라가면 세상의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게 되고 결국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셨지.
나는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없었어. 하지만 이제는 알아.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어주시고 진리가 되시며 생명이시라는 것을 말이야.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해 볼까요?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길, 진리, 생명, 그리고 예수님. 우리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이라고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 되세요. 우리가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원하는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주의해야 할 일이 있어요. 목적지에 잘 도착하려면 딴 길로 가면 안 돼요. 제대로 된 길을 따라 걸어가야 해요. 제대로 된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면 빙빙 헤매게 되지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이에요. 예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면 우리는 하나님에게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친구들, 예수님은 어떤 길을 걸으셨을까요? 넓고 화려한 길? 높고 빛나는 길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오히려 좁고 낮은 길로 걸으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걸으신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었지요. 예수님은 온 생명을 사랑하고 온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온 생명이 자기다움을 뽐내며 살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생명의 길을 걸어야 해요. 그 길이 우리를 하나님에게로 인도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에게 연결시켜 주시는 통로와 같아요. 우리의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 진리가 되어주신 예수님, 생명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내 주위의 가족들을, 친구들을 하나님에게 연결시켜주는 통로가 되어 살아보는 한 주간이 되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고 싶어요. 예수님을 따라 걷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나를 축복해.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너를 축복해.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